자, 이번 순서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생각만 해도 속 터지는 상황들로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이죠.
만약에 말이야!
만약에 말이야.
인터넷에 올라온 한 커플의 고민을 가지고 왔습니다.
오.
네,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 커플의 친구였다면 과연 누구의 편을 들어주고 싶으실까요? 이야기를 듣다가 보면 아, 이거는 좀 남자 말이 맞는 것 같은데, 또는 아, 이건 좀 여자 편을 들어주고 싶다.
어.
자, 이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혜미 씨와 제가 좀 상황극과 함께 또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 건데요.
음. 어.
자, 그럼 오늘 만약에 말이야 함께 출발해 볼까요? 고고고!
고고고!
자, 이 커플, 한 커플이 있는데요. 다음 주가 여자의 생일입니다.
아.
하지만 남자는 구급 공무원 시험을 한 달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.
아, 저 엄청난 그럼 중요한 시기네요.
그럼요.
어.
그래서 생일날 이제 뭘 해야 되나 이야기를 나누다가 여자가 이야기를 꺼냅니다.
음.
일박 이일 정도 여행을 갔으면 좋겠다. 하지만 공무원 시험을 앞둔 남자는 아, 내가 지금 마음에 좀 여유가 없으니까 우리 한 달 후에 시험을 마치고 함께 여행을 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
음.
여기서 저희가 상황극을 통해서 이 상황이 어떤지 함께 그 감정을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.
아, 자기 진짜 다음 주에 내 생일인데 우리 뭐 할까?
어.
네, 내 생각엔 한 일 박으로 좀 여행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자기 생각 어때?
아, 일 박으로. 아, 여행 좋지. 아, 근데 자기도 알잖아. 내가 지금 공무원 시험 때문에 내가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있거든.
음,
그러니까 자기 이거 공무원 시험 끝나는 거 좀 기다려줬다가 한 달 후에 같이 여행 가는 건 어떻게 생각해?
음. 아, 그래? 아, 좀 그런가? 아, 그럼 그러면 그럼 여행 대신에 우리 좀 이렇게 오- 오랜만에 분위기 좋게 외곽으로 나가서 좀 좋은 레스토랑 가는 건 어때?
음.
나 좀 내가 나 진짜 가고 싶은 데 있거든.
아, 근데 내가 좀 마음의 여유가 없어. 지금 내가 좀 스트레스 받는데 그냥 우리 동네에서 식사하고 그 시험 끝나고 내가 또 이렇게 같이 생일 이벤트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?
음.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맨날 이렇게 주말마다 데이트하는데 우리 맨날 술도 마시고 그러고 놀고 있잖아. 근데 어차피 우리 주말에서 세네 시간 우리 같이 시간 보내는데 그냥 생일이니까 좀 좋은 데 가서 보내는 거 안 안 되나? 어차피 우리 매번 이렇게 시간 보내잖아.
아, 근데 나는 아, 좀 그렇다. 이게 내가 지금 마음의 여유가 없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자기가 이렇게 이해를 못 해주면 나 좀, 좀 그런데.
아니 뭐 내가 뭐 큰 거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 매번 노는 건데 그냥 장소만 장소만 좀 좋은 데 가자고 하는 건데 그게 좀 그런 건가?
아니 또 가까이서 우리가 식사를 하면은 여기 끝나서 여기서 좀 편하게 쉬고 해야 되는데 또 멀리 가면 운전해서 막 한두 시간 갔다가 어 좀 뭔가 시간과 금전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좀 쫓기고 아 나 그것 좀 스트레스 받아서.
어, 아 그래 뭐 알겠어. 알았어. 그럼 그냥 뭐 간단하게 동네에서 밥 먹지 뭐.
그래, 이거 시- 시험 끝나면 내가 근사하게 한번 제대로 대접해줄게.
알겠어.
했는데요. 여자가 여기서 남자의 말이 이해가 안 가지만 알겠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
그쵸. 일단은 뭐라 그래요? 그럼 할 말이 없는데. 여자도 그냥 뭐 알겠어 그러면.
네. 좀 떨떠름하게 알겠다고 하죠. 근데 남자가 여기서 불만을 터뜨린 게 아니, 생일 기념일 중요한 일이 있, 있는 건 오케이. 근데 내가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있는 일도 너도 알잖아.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잠깐만 미뤄주고 어 그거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마치 무슨 어린애들 연애하듯이 우리가 좀 이렇게 연애를 해야 되는 거냐.
음.
네가 말하는 게 지금 한 달 뒤에 생일 기념하는 거 이해가 안 가지만 알겠다는 말 자체가 난 너무 서운해. 넌 지금 내 상황을 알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표현을 하니?
음. 아, 그러니까 여자가 어쨌든 좀 자기 상황 좀 잘 이해해주고, 그래 맞다 알았어 자기 그럼 다 중요한 거 끝나고 우리 다 그럼 대신 다음 달에 제대로 생일 축하하자 뭐 요런 게 아니고 어 알았어 뭐 그래 그러면 약간 요런 식이니까 자기 상황을 이해받지 못한 거에 대한 이제 킹 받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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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이제 불만이 생긴 거죠.
네. 그리고 뭔가 그 뭔가 징징댄다라는 그런 느낌을 남자가 확 표현을 했습니다.
음, 그쵸. 그럴 때가 아닌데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 우리가.
네. 그래서 지금 여자가 굉장히 꼭지가 돌아서 게시판 커뮤니티에 지금 이 글을 올린 건데요.
아, 그래서 누가 지금 잘못한 거냐 이게.
도저히 나는 이해가 안 간다. 아니, 일 년에 한 번 있는 나의 생일을 주말마다 맨날 놀았는데 하루는 이 남자도 육 일 동안 공부하고 하루 정도는 이제 여자친구랑 이제 데이트를 한 상황입니다.
아하. 음. 그렇죠.
그래서 동네에서도 한 세네 시간씩은 그래도 만나서 같이 술 한 잔도 하고 놀았어요.
음. 그러니까요. 술 마시고 놀았어요.
어, 네, 놀았는데 그냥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내 생일도. 하지만 동네에서 맨날 놀았으니까 그래도 한, 한 삼십 분, 한 시간 나가면 좀 근사한 뭐 돈가스 집도 있고 파스타 집도 하고,
음. 좀 딴 데 가자. 근데 굳이 돈가스 집으로 가야 돼? <laughs> 아니 스테이크도 아니고 돈가스?
아, 그래, 그래. 스테이크 집도 있고 좀 뭔가 여자는 기분을 내고 싶은 건데 남자가 그걸 안 받아주죠.
<laughs> 음. 아.
그래놓고 지금 자기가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거를 갑자기 들먹이면서 굉장히 내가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, 그리고 자기는 이 뭐야 시험이 끝나면 반드시 내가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공약도 했는데 그 한 달을 못 기다리냐.
음. 음.
자, 이걸로 지금 갈등을 하고 있는 커플인데요.
음.
자, 지금 라디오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하.
자, 그래서 지금 저 댓글을 올려주신 분들의 의견은요. 아, 일단은 여자가 좀 별론데?
아, 일단 약간 여자분은 아 여자가 별론데? 지금 아 지금 공무원 준비 중이면 취준생인데 여행은 무슨 여행이냐 돈도 없는데 공부하게 냅둬라.
그러니까 어, 공부하게 좀 놔둬야, 어, 잠깐 이런 의견도 나왔고요.
음.
하루 쉰다고 떨어지려면은 그냥 안 쉬어도 떨어질 것 같다.
<laughs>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보통 지금 이런 남자랑 왜 만나냐 헤어져라.
어, 아, 남자분들의 의견은 남자애가 좀 너무 이, 이게 게으른 놈이다.
남자가 찐따다. 어.
어, 이거는 사랑하는 게 아니다. 약간 이런 의견이죠.
그래서 또 그리고 이런 의견도 있어요. 합격하자마자 이 배신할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.
아, 그래요?
근데 보통 이러더라고요. 뒷바라지 다 해줬더니 합격하고 나면 나 생각해보니까 이제는 너랑 좀 급이 안 맞는 것 같아.
어, 와, 그 진짜 너무하다.
아, 킹받네.
근데 그 준비하는 동안 여자가 또 너무 잘 이거를 보필해주고 내조해주고 챙겨줬는데 그거를 마지막에 배신을 때려버리면 그 여자분 어떡합니까 그러면?
갑자기. 그래서 머리 검은 짐승 거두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.
자, 혜미 씨 같은 경우에는 자, 이제 이 커플 지금 보면서 솔직히 누구 편에서 좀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?
네. 아, 뭐 누구 편이 남자의 상태는 이해는 가는데요. 근데 저도 제 친구 아는 동생이 요런 느낌이 있었어요.
네네. 음.
그 남자애가 이제 막 좋은 대학원 이렇게 가가지고 막 박사학위 막 이런 거 막 공부하고.
아, 그래요? 음, 음, 음. 아.
그래서 뭔가 이렇게 자, 그러니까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 남자는 이 문제에서의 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본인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
네. 아.
삶에 있어서.
그쵸.
그래서 자기가 공무원 시험을 앞뒀기 때문에 아니면 어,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문제가 닥쳐졌을 때 그 사람, 그 당시에도 이제 이 남자는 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여자를 약간 뒷전으로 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약간 고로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그래서 지금은 이게 공무원 시험이니까 공무원 시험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자기 막 이런 얘기를 하겠지만 이가 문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문제에 있어서도 이 남자는 분명히 야, 지금 내 상황이 이런데 뭐 사업 만약에 한다 그래도 지금 내 사업이 이렇고 이런데 너 알잖아.
음. 네. 음.
지금 이제 비즈니스 시작했잖아. 지금 약간 그런 여유 없는 거 알잖아.
음. 아.
네가 그러니까 이해를 약간 요구하는 약간 그 끊임없이.
그렇지. 끊임없이.
근데 여기에서 만약 이 여자가 오케이라고 알았어 맞아 하고 받아주면 아 얘는 내가 말하는 대로 굴러가는 애구나라고 느껴서 어떤 상황에서든 야 네가 이해해야지.
어. 음. 아.
너 이런 거 하나 이해 못해? 이렇게 할 것 같은.
말이 되네.
그래서 저는 제 친구 이제 그 동생한테 그런 얘기 했거든요. 야 걔는 지금 그 문제뿐만이 아니고 평생 너랑 얘랑 같이 가면 어 그냥 이기적이다.
네. 좀 이기적인 사랑을 할 것 같다.
얘는 이기적이야.
어.
그러니까 뭐 큰 걸 바라는 게 아니고 뭐 생일밥 먹는 건데 아니면 조금 더 좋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건데 마치 생일이 되게 안 중요한 것처럼 얘기하고 자기 내일이 더 중요해 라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맞아 그거를 이해시키는 게 저는 어쨌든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저는 그 친구한테도 얘기했거든요.
어. 네. 음. 그쵸. 음.
그러니까 나는 그 남, 그 친구를 안 좋아하는 게 아니지만 그냥 이것만 놓고 봤을 때 너는 얘랑 사귀어도 평생 외로울 거야.
네. 네. 어. 아.
약간 이런 느낌을 받아서 야 헤어져!
여자 입장에서.
그렇죠.
아, 그렇구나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
네. 아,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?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게 연애라는 거는 이게 논리의 싸움이 아니라 솔직히 배려의 싸움이거든요.
아 맞아요, 맞아요.
저는 여자의 의견이 굉장히 좀 공감이 돼요.
음.
제가 만약에 반대 입장이 돼서 뭐 내 여자친구가 예를 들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해도 저는 매주 만약에 우리가 선데이에 만나서 놀았다 하면은 이번 선데이만큼은 그 내 생일이니까 어 우리가 차 타고 여기 어디 뭐 샌디에고라도 갔다 올까?
네네.
좀 이렇게 기분을 내고 싶을 것 같아요.
아.
사진도 좀 찍고 그래도 특별한 내 생일을 그래도 좀 챙겨주는 애인의 그런 마음을 기대할 것 같은데 거기서 나 시험 보는 거 때문에 뭐, 뭐 이거를 한 달 미루자고 하는 거 뭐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저는 좀 서운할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 아. 음, 음. 아, 서운은 하죠. 근데 뭐 물론, 물론 이 생일이라는 게 어쨌든 뭐 매년 돌아오지만 그렇다고 또 안.
네. 아, 그쵸, 그쵸. 아, 왜냐면 내년 생일에는 안 사귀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뽑아 먹어야 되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아까 그
<laughs>
그렇죠. 지금 이 여자도 이걸 보면은 그냥 전체를 뭔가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 남자는 이럴 사람이구나.
아, 네. 아, <laughs> 뭐 구 급이든 칠 급이든 일 급이든 어쨌든 뭐 공무원 시험을 이 남자의 약간 지금 인생의 고리 중에 하나라면은 그거를 준비하고 시, 마음이 좀 굉장히 뒤숭숭하고 뭔가 계속 불안하고 이런 건 저는 좀 공감이 돼요.
그쵸, 그쵸. 아.
근데 그 여자친구가 뭐 지금 대단한 거 해달라는 거 아니잖아요. 솔직히 저는 그래요.
그
이렇게 마음이 이 남자는 어, 이 여자를 그 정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이게 남자가 진짜 여자를 사랑하잖아요.
아.
눈이 돌아 있으면 이게 공무원 시험이든 솔직히 뭐 부모님 생일도 제끼고 가는 놈들이 남자애들이에요.
네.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남자 도파민이 팍 터지면은 간단한 거 요거 먹으러 갈래라는 것도 막 저기 멀리 막 지방으로 운전해서 가고.
네. 음, 맞아. 뭐 울산 금방 가 막 이런다며요.
그렇죠. 아유.
우리 라스베가스 금방 가. <laughs> 네.
그렇죠, 그렇죠. 아, 뭐 이렇게 좀 바람 쐬고 싶다. 그래?
어.
좀 따뜻한 바람 쐴래? 뭐 시원한 바람 쐴래? <laughs> 나는 바람이 따뜻한 게 좋아. 그래? 그럼 베가스 갈까? 오빠 너무 멀잖아. 그러면 아, 금방이야. 오빠 못, 오빠 못 믿어.
금방 가.
오빠 운전하면 두 시간이면 가. 아, 이게 뭔가 좀 아름다운 그림이 좀 되려면은 일단 여자친구도 참 물어볼 때 지금 자기 상황이 이러니까 그냥 뭐 이제 먼저 그런 말은 할 수 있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여자도 배려하는 입장에서 그냥 돈도 없고 한 거 뻔히 아니까.
네. 솔직히 남자가 좋아할 만한 여자의 멘트는 뭘까요, 혜미 씨?
제 스타일은, 제 연애 스타일은 이 남자가 중요한 지금 시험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죠.
어, 혜미 씨 같은 경우에는. 네네.
내 다음 주에 내 뭐 생일 얘기는 나올 거 아니에요.
어, 그쵸.
나오지만 제가 먼저 제안을 하겠죠. 그냥 우리 자기 시험, 그 시험 끝나고 제대로 놀자.
음.
그냥 우리 밥 먹고.
그러니까.
근데 약간 요렇게 먼저 제안하면 그러면 호구가 되는 거예요.
어, 혜미 씨는 아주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었네. <laughs> 아, 이게 호구 스타일인가요?
이게 호구 스타일인 거예요. 저희가 여자는 근데 여자는 이렇게 배려할 수 있어요.
아, 나 미치겠다.
그래서 배려를 해요.
어, 네.
그럴 때 근데 여자는 약간 요런 걸 기대하죠.
<laughs> 어.
뭐 어떤 대답을 기대하냐. 우리 그냥 자기 생일 끝, 아, 시험 끝나고 이렇게 하자.
음. 어.
그러면서 그럼 만약에 남자가 아씨 그래도 자기 생일인데 내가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우리 그냥 좋은 데 가자. 이거를 남자가 말을 해줬으면 여자는 그 말로만 끝나요 벌써.
너무 아름답.
아 됐어 됐어. 이미 갔다 온 것 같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아니야 우리 이번에는 그냥 간단히 하고 진짜 시험 끝나면 어 가자.
아, 너무 뭔지 알 것 같아. 아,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자가 먼저 그런 배려의 선물을 딱 전했을 때 남자가 감동해서 야, 무슨 말이야.
그렇죠 그렇죠. 남자 감동해서.
그래도 너, 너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너의 소중한 네 생일인데 함께 축하해야지.
음. 그쵸 그쵸. 아.
야, 시험 걱정하지 마. 내가 준비, 준비 다 했어.
야, 그 하루 논다고 내가 떨어질 사람 같아?
그럴 거면 난 이거 시험도 안 본다.
그러니까 아까 댓글에도 있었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그 하루 놀았다고 내가 떨어질 사람이면 <laughs> 감동해서 시험 떨어짐.
야, 그게 제일 아름답네요, 보면.
<laughs> 근데 이런 게 좀 아름다운 건데 안 좋은 연애가 될 수 있는 거죠.
네.
호구의 연애가 될 수 있는 거죠.
호구야.
이렇게 배려해줬더니 되게 당연하다는, 당연하다는 듯이 그게 되는 거죠.
네. 음, 아니 근데 남자는 또 약속을 했잖아요.
권리가 돼요.
이게 시험만 마치고 바로 가자.
그렇죠, 그렇죠. 음.
한 달만 기다려줘라. 근데 여자는 내 생일이 예를 들어서 오월 며칠인데 이걸 유월 달에 하기 싫은 거죠, 지금.
아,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생일은 삼 개월 정도 celebrate 하는 게 좋다.
어. 아, 맞아.
<laughs>
앞뒤로 넉넉하게.
앞뒤로 낙낙하게 해야지.
근데 혜미 씨는 팔월 생일인데 칠월부터 구월까지 그렇게 생일 파티를 하시더라고.
그렇게 구월까지도 하고 뭐 늦으면 시월까지도 하고 뭐 약간 이렇게 넉넉하게 하거든요.
네. 네.
<laughs> 우리 카톡으로도 이제 좀 구 급이든 십 급이든 그냥 서로를 위해 좀 밥벌이가 중요하지 않냐. 그래서 좀 서로 좀 배려를 하는 게.
음. 맞아요.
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냥 말한 그냥 그렇게 먼저 좀 배려. 여자도 사실 그러니까 저 같아도 그 중요한 시험 앞두고 있는데 막 불안하잖아요.
맞아.
그럴 땐 되게 불안하더라고요.
심적으로 정상이 아니에요, 사람이.
사실 엄청 불안한데 막 뭘 해도 즐겁지가 않아요, 사실은.
맞아.
뭐 생일을 막 축하한다고 해도 즐겁지도 않고 뭔가가 뭐든지 다 부담이 될 것 같긴 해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거를 좀 안다면 여자로서는 좀 이렇게 가- 자기가 먼저 좀 배려하는 마음으로 배려를 해줬으면 이 남자도 그 마음에 감동해서 그렇게 딱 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
음. 음. 그렇지. 그게 제일 아름답다니까.
손에 손.
손잡고. 네, 여러분들의 생각도 저희랑 비슷하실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네, 그래서 지금 뭔가 이 커플의 이야기가 지금 네, 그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댓글이 많이 달려서 저도 가지고 와봤는데, 아, 그렇습니다.
아하.
이 여자친구가 네, 그냥 먼저 아까 혜미 씨 말대로 훈훈하게 남자친구의 시험을 같이 걱정해주고, 네, 그걸 좀 배려해주고 사-, 자기의 생일 이벤트는 한 달 후에 시험 마친 뒤로 가겠다고만 해줬다면, 그러면 남자가 아마 거기서 아, 아니야, 네 생일 중요하다, 가자 가자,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도.
그렇죠, 그렇죠. 먼저 좀 해줬으면. 아니야. 어, 그냥 가자, 가자. 그렇죠, 그렇죠. 보통 그렇게 해주면 그러죠.
네, 그렇습니다. 연애는 이 머리 싸움을 하지 말고 상대방을 배려해주다 보면 서로 사랑을 느끼게 되고 그 사랑의 고마움의 보답과 보답이 쌓이는 그런 만남으로 가야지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.
아, 그 아까 제이 씨가 말한 이 논, 연애는 논리의 싸움이 아닌 배려의 싸움이다라는 게 진짜 맞는 말 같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아,
자, 오늘 함께 해본 또 재밌는 우리 만약에 말이야. 네, 앞으로도 또 이렇게 좀 재밌는 커플의 이야기, 갈등이 있다면 저희가 하나씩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쵸. 사연들 좀 가져와야겠네요.